자, 도도코 쾅쾅 모험기 오늘 새로 열렸죠? 음, 기존 것들은 싹 다 끝났고 도도코 쾅쾅 모험기가 바로 열렸어요. 한동안의 모험이 끝나고 페이몬은 독서를 통해 여행자와 자신의 컨디션을 조절하겠다는 기발한 아이디어를 떠올렸다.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도서관으로 향한 두 사람은 도서관에서 예상밖의 친구 두 명을 만나게 되는데, 이 두 명이 누구냐? 왠지 얘네를 모티브로 한 친구 같긴 한데 이것도 장식이군요. 엄청 안전한 통통이 도도코. 클레와 리사, 하나는 리사고. 그래, 뭐 도서관이니까 리사인 거는 예측이 되는데 두 친구? 아, 두 친구 클레와 리사구나. <laughs> 아, 나는 클레를 생각 못하고 있었는데 도도코니까 당연히 클레겠지? 라는 생각을 못하고 있었네. 리사만 예측을 하고 있어버렸다. 이런. 더빙은 안 돼 있겠지? 아쉽지만 들어가 보죠 우선. 이쪽인가? 되게 오랜만이야.
응, 응, 알겠어.
아니 뭐야, 더빙! 개굿.
하지만 물고기는 금방 폭파시킨 게 제일 싱싱한데 불에 구우면 바삭바삭하고 맛있어.
폭탄마 수준.
클레, 걱정 마. 진이 미리 당부했어. 디어 헌터에 주문해뒀으니까 주방장이 호수에서 갓 잡은 싱싱한 물고기를 요리해줄 거야. 클레가 가장 좋아하는 조미료와 소스를 뿌리고 내가 준비한 특제 디저트까지 곁들이면 분명 폭파한 물고기처럼 맛있겠지?
더 맛있지.
응, 리사 이모, 에, 리사 언니 말 들을게.
<laughs> 리사 이모? 너는 진짜.
클레는 성 안에서 도도코 쾅쾅 모험기만 할 거야. 물고기 폭파도 안 하고 알베도 오빠의 친구들한테도 폐 끼치지 않을 거고. 그럼 이제 명예기사 언니랑 페이몬을 찾으러 갈게.
옆에 있지롱.
<laughs> 우리는 왜 찾은 거야?
두 사람이 같이 있는 건 보기 드문데 중요한 약속이라도 했나 보네.
명예기사 언니, 페이몬! 방금 두 사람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바로 나타났네. 클레의 소식을 전해주는 마법이라도 있는 거야?
어머, 귀염둥이와 페이몬. 마침 잘 왔어. 편지 쓸 수고를 덜었네.
클레의 간절한 마음이 우리를 불러왔어요. 우연의 마법이 우리를 불러왔어요. 우연의 마법이지 않을까?
심심해서 도서관에 책 좀 읽으러 왔는데 방금 말한 도도코 쾅쾅 모험기가 뭐야? 평범한 책보다 훨씬 재밌을 것 같아.
리사 언니가 새로 만들어준 게임이야. 이름은 나랑 언니가 같이 지었어. 당번을 기억하다니. 페이몬 완전 똑똑해. 리사가 게임도 만들 줄 알았구나. 난 리사가 박학다식한 게 책을 많이 봐서 그런 줄 알았는데.
<laughs> 학생 때 종종 했던 대굴대굴 펑펑 버섯이라는 게임을 수정했을 뿐이라 그다지 어렵진 않았어.
대굴대굴 펑펑버섯?
클레가 이 비상시기를 즐겁게 보낼 수만 있다면 게임쯤은 몇 개라도 더 만들어낼 수 있지.
비상식이요?
참, 그러고 보니 방금 알베도 친구 얘기도 나오던데 요새 몬드에 무슨 일 있는 거야?
아주 심각한 건 아니지만 신중하게 처리해야 하는 일이야. 최근 시드르 호수에 수메르 어류가 나타났거든.
아, 그래?
무분별한 번식을 방치하면 몬드의 수역 생태를 위협할 수도 있어. 몰래 나가서 놀다가 처음 보는 물고기를 발견한 클레가 몇 마리 잡아와서 케이한테 물어본 게 천만 다행이었지. 클레가 아니었다면 호수에 살던 원주민들이 다 구석으로 쫓겨났을지도 몰라.
클레도 똑똑하네. 어종을 다 외우고 있다는 소리 아니야?
수생생물군의 변화가 생겨서 시드르 호수의 수질, 더 나아가서 조류업 전체에 영향을 끼친다면 몬드 경제와 직결되는 심각한 문제가 될 거야.
아! 클레가 큰 공을 세웠다고! 진단장님도 클레를 칭찬해줬어!
잘했어, 클레. 진단장한테 칭찬받았구나. 이번에는 물고기 폭파시켰는데 감금실에 감금 안 됐네. 다행이구만.
그런 일이 있었다니 큰일 날 뻔했네.
현재 수사대에서 대원들을 파견해 시드르 호수를 조사하고 침입한 어류의 둥지를 찾고 있어.
어? 설마
그동안 침입자를 놀라게 하면 안 되니까 클레는 보물을 갖고 여기저기 놀러 다닐 수 없게 된 셈이지.
호수에서 잠수할 수 있을까?
수사대에서 사용하는 기계는 아주 민감해. 호수에서 어느 정도 떨어진 곳에서 일어나는 폭발에도 영향을 받지. 진은 몬드성에만 있으면 클레가 분명 심심할 거라고 했어. 그런데 알베도는 유격대의 실험용 장비를 개량하느라 바쁘고 케이아도 마침 출장 중이라 클레를 보살피는 일은 내가 맡게 된 거야.
이제 안 심심해. 리사 언니가 만든 도도코 쾅쾅 모험기 엄청 기대돼. 명예기사 언니랑 페이몬이랑 같이 하고 싶어.
같이 놀자. 날이 어두워질 때까지 노는 거야.
음, 도도코 쾅쾅 모험기 게임 테이블은 화원 쪽에 있어. 디어 헌터에서 주문한 요리도 그쪽으로 배달될 거야.
꽃향기와 바람 속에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클레랑도 놀 수 있는 모처럼의 기회니까 마음껏 즐겨.
응? 그렇다는 건 리사는 같이 안 가는 거야?
게임 제작자가 참여하면 반칙이지. 너희의 즐거움을 방해하게 될 거야.
그래도 심판은
그리고 도서관 사서는 근무지에서 맡은 바 소임을 다해야지.
날로 먹으시겠다.
그냥 나가기 싫어서 핑계대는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은데.
아무 걱정 말고 클레랑 같이 재밌게 놀다 오렴.
리사씨도 걱정 마세요.
알겠어. 그럼 나중에 봐, 리사.
어, 아무도 없어. 말 좀 걸어보고 싶었는데. 어디?
자,
정원으로 가기? 엘라머스크 아직도 공부하고 있네. 정원 높은 곳. 음, 바깥이군. 아, 그냥 나갈 걸 그랬다. 그냥 걸어 나가도 괜찮은 거리였는데. 아니, 더 나와버렸잖아. 테이블이 준비돼 있네. Good.
여기야, 명예기사 언니. 이게 바로 도도코 쾅쾅 모험기 게임 테이블이야. 응, 분위기 좋은데? 재밌게 게임할 수 있을 것 같아. 리사가 장소 선택을 참 잘했네. 그럼 기본적인 규칙 설명은 클레한테 부탁할게.
도도코 모험 시작.
그럼 시작할게.
어? 이대로 와버렸네? 클레한테 말을 걸어봐야겠죠? 설마 이것도 더빙 돼 있으려고?
명예기사 언니, 페이몬, 같이 도도코 쾅쾅 모험기를 할 수 있어서 정말 재밌었어.
거의
클레랑 놀아줘서 고마워.
우리가 데려다 줄까?
아, 맞아. 너무 늦게까지 놀면 안 돼. 클레는 착하니까 일찍 가서 잘 거야.
아닌 것 같은데?
돌아가는 길은 클레가 알아? <laughs> 내일 아침에 보자.
아닌 것 같은데? 더 놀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아이고.
명예기사 언니, 페이몬, 같이 도도콕 좋아? 바쁜 일 있으면 먼저 가봐도 돼. 어차피 시간은 많으니까 낮엔 클레가 여기서 기다릴게.
아, 더빙 해주는 건 좋은데 어, 갑자기 이렇게 더빙이 되니까 좀 당황스럽긴 하다. 평상시에는 뭐 큰 타이틀 달고 나오는 이벤트 아니면은 더빙을 안 해줬단 말이야. 음, 평상시에도 이랬으면 좋겠는데 맨날 이렇게 플레이어블 캐릭터만 나올 게 아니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긴 하겠지?
명예기사 언니, 페이몬, 가 오야! 한 판 더!
자, 진짜 도도코 쾅쾅 모험기. 선행 스토리 스테이지를 완료해야 해금된다고? 뭔 소리야 이거 한 번에 다 하는 거야? 설마. 도도코 팁! 뾰족 물고기의 위치를 잘 확인하고 알맞은 엄청난 통통이를 골라 투척 후 정확한 타이밍에 폭발시키면 한 번에 가장 많은 뾰족 물고기를 폭파할 수 있습니다. 아군 동료. 민트젤리 통통이. 민트젤리와 색깔이 비슷한 엄청난 통통이. 불꽃 기사와 도도코는 무더운 날 모험에 나설 때 서리꽃으로 얼린 민트젤리를 먹어 더위를 식히곤 한다. 폭발 범위는 민트 잎의 형태 같은 얇은 십자가 모양이다. 캐러멜 쿠키 통통이. 캐러멜 쿠키와 색깔이 똑같은 엄청난 통통이. 캐러멜 쿠키는 불꽃 기사와 도도코가 온종일 밖에서 놀 때 좋은 간식으로 달고 바삭한 데다가 배도 채울 수 있다. 폭발 범위는 피크닉 테이블보 같은 정사각형의 삼 바이 삼 격자 모양이다. 뾰족 물고기 병사. 작은 검을 쥐고 갑옷으로 무장한 뾰족 물고기 병사. 전투력은 시드르 호수 안의 일반 물고기보다 훨씬 강하지만 엄청난 통통이가 지나가, 나타나면 그저 정신없이 도망칠 뿐이다. 처치 후 일 점 획득. 아, 이거 누구 모티브가 아니라 그냥, 그냥 적이었구나. <laughs> 보라색이라서 리사겠지? 그러고 있었다가 이건 누굴까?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뾰족 물고기 대왕. 화려한 금색을 띠고 있는 기세등등한 뾰족 물고기. 뾰족 물고기 병사들 사이에서 대왕이라 불린다 한다. 그런데 왜 대왕인데도 불구하고 병사들만큼 그 수가 많은 걸까? 어쩌면 이건 뾰족 물고기 부락만의 독특한 칭호일 뿐 최강의 상징은 아닐지도? 확실히 대왕들이 습격했다라고 하면 물고기들도 부레가 철렁할 것 같긴 하다. 처치 후 이 점 획득. 뾰족 바위 장애물. 뾰족 물고기들이 바위를 이용해 세운 견고한 장애물. 특별한 점은 없어 보이지만 하부가 물 아래 깊숙이 묻어있어 엄청난 통통이의 폭발 충격을 계속 상쇄할 수 있다. 이거 안 뚫린다는 소린가 본데? 뒤에 숨어있는 뾰족 물고기들을 처리하려면 특별한 각도를 찾아 해당 장애물을 피해 공격해야 한다. 오케이 오케이. 가봅시다. 뭐야, 가는 거야? 됐다. 엄청난 통통이의 폭발로 뾰족 물고기 병사를 처치하면 일 점을 획득하고 대왕을 처치하면 이 점을 획득합니다. 엄청난 통통이는 색깔에 따라 범위가 다릅니다. 특성을 고려해 고득점을 노려보세요. 투척된 엄청난 통통이가 경로에 있는 뾰족 물고기 병사 또는 오브젝트와 접촉하면은 즉시 자폭합니다. 음, 내가 어디다 떨구는 게 아니고 갖다 꼬라박게 해야 그래야 터지는 거구나. 엄청난 통통이 투척 후 다시 투척 버튼을 누르면 바로 폭발한다고? 해당 방식으로 엄청난 통통이의 폭발 범위를 최대한 활용해보세요. 좌우 드래그해서 위치 조정. 눌러서 탭으로 교체. 에이디 탭 이렇게구만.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발사. 스페이스. 아, 날아가는 도중에 터뜨릴 수 있고.
그러면 탭으로 해서 쭉 밀어 넣어서 여기다가 지금! 그렇지. 슝. 지금! 날라가다가 여기서. 그러면 이제 세 개 남았네? 아니, 중간에 터트려야 되는구나, 둘 다. 아, 잠깐만! 뜨아! 멍청아! 이걸 실패하네. 아니, 내 이 점 뭐예요? 돌려줘요. 귀악. 삼십칠 점. <laughs> 야, 하루에 하나씩이잖아. <laughs> 개방하는 거 하루에 하나씩이네. 아무튼 요렇게 해서 일 스테이지 보상. 오, 칠십 주는데? 보상도 달달하고 더빙도 되어 있는 갓갓 이벤트 도도코 쾅쾅 모험기 오늘 시작했고 요렇게 해서 한 일주일 할 것 같네요. 나쁘지 않구만. 여기도 설명이 있네. 평화로운 시드르 호수, 그곳에 사는 몬드의 물고기들은 안락한 생활을 즐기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여태껏 본 적 없는 뾰족 물고기 대군이 나타나 몬드 물고기들의 터전을 빼앗고 그들을 내쫓았다. 몬드의 물고기들은 집을 지키고 침략 물고기들을 물리치기 위해 강하고 아이디어 넘치는 도도코에게 <laughs> 도움을 요청하는데, 어, 야, 헬반도였으면은 살아남지 못했을 텐데 아주 운이 좋게 몬드로 가가지고 몬드에 사는 토종 물고기들 내쫓은 우리 물고기들은 과연 얼마나 오래 살아남을지 일주일간 쭉 지켜보도록 하자고요. 내일 이어서 봅시다.